계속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오늘 말씀은 십삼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칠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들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삼십칠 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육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기로 결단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듣고 깨닫고 행함 있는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끊임없이 계속되는 이 이스라엘 왕들의 이 악행과 불순종, 또 그들을 향한 여호와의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통해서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정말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는 이 남유다의 왕가에 대해서 말씀을 했다면 오늘 말씀은 이 십 장에서 이어지는 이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 왕과 그 아들 요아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인 예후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호아하스는 십칠 년 동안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통치합니다. 그의 아버지 예후는 하나님께 소명을 받아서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한 이 아합 집안을 멸절하고 바알 숭배자와 산당을 제거하는 공을 세웠지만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않는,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그 여로보암의 죄에서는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여호아하스도 마찬가지로 이 여, 여로보암의 길, 금송아지나 다른 우상을 숭배하는 죄에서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악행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노하셨고 오늘 본문의 삼 절에 보니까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왕으로 있던 십칠 년 내내, 십칠 년 내내 아람의 침략을 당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손길을 떠나고자 하는 이 이스라엘의 악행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십니다. 지난주에 이 제가 교회 집사님 하시는 치과에 가서 어금니 하나를 뺐습니다. 사실 이 어금니는 몇 년 전에 이미 깨져서 조각만 남아있던 상황이었는데 평소에 이 통증이 없고 먹는데 별로 영향을 주는 것 같지 않아서 아, 언젠간 빼야지 하면서 놔두고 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몇 주 전부터 이제 흔들리기 시작을 하면서 조금만 건드려도 이 통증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그때 빼야지 하다가 드디어 지난주에 제거를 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놔둬도 생활에 별 지장을 주는 것 같지는 않고 또 어떤 때는 조금 불편한 때도 있지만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냥 방치했던 이 깨져버린 치아가 어쩌면 우리 삶 가운데 만연해 있는 이 방치되고 썩어가고 있는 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제거되어야 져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아하스는 그의 아버지 이 예후는 물론이고 그의 조상들의 조상들이 그 악행에서 벗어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우상숭배의 죄악에서 벗어나지 못함으로써 또 하나님께 심판받았던 사실을 분명히 보았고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악행에서 벗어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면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진노를 여호아하스에 대한 진노가 아닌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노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는 리더가 아니니까 상관없다 할 수 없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가정의 리더로, 신앙의 리더로, 모든 우리에게 속해 있는 곳에 어떤 부분에서는 리더로, 예, 믿는 자들은 또 믿는 자들을 주님, 믿지 않는 자들을 주님께로 이끌어가야 하는 리더로 부름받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절에서 그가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말씀하는데, 이 여기서 이 떠난다는 의미는 멈추다, 끊다, 돌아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멈추지 못하는 죄, 끊지 못하는 죄, 돌아서지 못하는 죄가 있지는 않습니까? 멈추지 않고는, 끊지 않고는, 돌아서지 않고는 해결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에 장애가 되는 모든 죄악들을 멈추고 끊고 돌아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절에서 이어, 이, 이어지는 이 사 절에서 여호아하스는 아람 왕의 학대에 여호와께 간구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구원자를 주심으로 그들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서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할 수 있도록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 구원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뭐 여러 견해들이 있습니다. 뭐 선지자 엘리사라고도 말하고 어떤 학자는 뭐 다메섹을 공격하고 또 아람을 속국으로 다스린 이 앗수르의 왕이라고도 이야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돌이키기만 하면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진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이 하나님의 긍휼과 구원에도 불구하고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들의 간, 간구가 일시적으로 위기를 모면하고자 한 이 임기응변에 불과한 간구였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서 이 위기의 순간에 일시적으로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주님을 찾을 때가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점검해야 됩니다. 완전히 제거되지 않은 깨져버린 어금니는 결국 더 큰 고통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덮어두는 것이 아니라 제거해야 합니다. 멈추고 끊고 돌아서야 합니다. 여전히 그 길에서 돌아서지 못한 이스라엘, 그리고 그 선봉에 선 여호아하스는 아람왕을 통해서 타작마당과 티끌과 같이 멸절되어지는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벌이 무서워서 죄 짓지 말라는, 말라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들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박영선 목사님은 이 열왕기하 말씀 가운데 나타난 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의 바람과 너희의 기대를 채워주는 존재가 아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너희에게, 나는 너희가 하고 싶은 것을 해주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하려는 것을 너희에게 요구하는 존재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이고 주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을 어떤 존재가 되기를 원하시냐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에는 바울의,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녀의 존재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죄에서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우리를 향한 거룩하고 흠없는 자녀로의 부르심이 회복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저 나에게 닥친 현실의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닌 거룩하고 흠없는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부터는 이러한 여호아하스의 악행에 이어 왕이 된 그 아들 요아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가 악한 왕으로 평가된 이유는 그의 선조들처럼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란 말하고 그런 말이 있죠. 요아스 역시 그 아버지 여호아하스의 악행, 또 여로보암의 길에서 떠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이 그 저희 아버지께서 소천하신 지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작년에 갑자기 아버지께서 위독하시다는 소식에 한국에 갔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도 참 감사했던 건 아버지와 대화도 하고 면도도 해드리고 하면서 마지막을 함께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이 아버지로부터 받은 믿음의 유산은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부분에서 저희 아버지와 닮은 게 참 많아요. 어, 저희 누님들이 저를 보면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제 행동이 아버지를 많이 닮았다고 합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녀는 그 부모의 모습을 닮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모습만이 아니라 행동과 신앙 또한 닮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아하스가 그 아들 요아스에게 남긴 삶의 모습은 그 선조 요라, 여로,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가는 모습이었고, 위기의 상황에 그 위기를 모면하고자 하나님을 찾는 어리석은 모습이었을 겁니다. 끊임없이 죄와 씨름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인 그 영광의 찬송이 되는 것에는 관심도 없는, 없는 모습이었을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어떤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기 원하십니까? 우리의 자녀에게 연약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실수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죄 짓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계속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멈추고 끊고 돌아서는 모습을 보, 보여주어야 하지 않겠냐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나아가는 모습을, 그 모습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그 믿음의 유산으로 전해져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예후의 자손인 이 여호아하스와 요아스, 또 이후에 등극할 이 여로보암 이 세까지 하나님 앞에 불충실했지만 십 장 삼십 절에서 예후에게 약속한 이 사대를 지내리라고 한 그의 그 왕권은 이 여로보암 이 세까지 백여 년에 걸쳐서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진노 가운데에서도 그 일시적으로 간구한 여호아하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심으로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자녀에게 어떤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기 원하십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삶 가운데 죄로부터 떠나서 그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의 모습이 온전히 회복되어져서 우리의 자녀는 물론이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호아하스의 삶과 요아스의 삶을 하나님을 살펴봄으로써 하나님, 우리가 죄악 가운데 머물지 않고 그 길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부르심의 목적이라는 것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죄와 싸워 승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